어? 아니 그 겁마 또 루트 아니 겁마 루트 내지 말고 동생이 집중해.
그 녀석의 배너를 손에 넣었어.
진짜 알아 잘하는 거 다음 주에
장전 중.
아니 남자는
아, 못 날았어. 아. Touch me, touch me, touch me. Nice, nice. 야, nice 우승, good.
지금 당장.
알고 있었다고?
아
뭐야? 대박 어디 갔어?
아, 또 이거 안 터졌다.
장전 중.
다운, 다운. Two down. 칠십이 딜. 여기 로바예요. 도망갑니다, 쟤.
누가 봐도 쟤.
여기에 적이야.
하나 다운. 천천히 좀만 뒤로 와보세요. 좀만. 어?
공격하고 있어. 우리 팀은 배너 챙겼어.
죄송, 좀 더 뒤로 왔어야겠네요.
점프 드라이브 좀.
생각 있으면 일로 안 올 듯요, 아마. 생각 없네.
적 쉴드를 산산조각 냈다.
하나 누웠는데?
적이 내 근처에 내렸어. 점프 드라이브.
아, 쉣. 우리 원래 자리 뺏겼어요. 레이스 딸피?
그건 다
둘 다운? 레이스 궁 타고 뺀다.
적을 쓰러뜨렸어.
캐리가고 캐리가고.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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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나이스, 나이스. 어, 어, 쉣. 저 땅각에서 죽음. 아, 저 밑에, 저 조그만 집 각은 생각을 아예 못했네요, 제가. 세 명 분대. 다운.
적 쉴드를 부쉈어. 점프 드라이브. 적 쉴드를 부쉈어.
레버 개딸피, 여기. 개딸피. 여기, 여기, 여기. 개딸피. 빈 옆에. 나이스. 어, 왔네? 누, 다 딸피인데?
쉴드 충전 중. 저기 목표야.
왼쪽 로바 혼자? 오른쪽 밀까, 오른쪽? 왼쪽, 왼쪽? 여기 로바, 여기 로바인데 빠져나간 건지도 모르겠음? 나갔네, 나갔네.
수류탄 투척.
아크스타 점프 드라이브 사용.
해분대.
좋았어, 하나 처치했어.
아이고.
쉴드 충전 중.
빡센데?
자, 반짝 세일이라고. 파편수 수류탄 투척. 쉴드를 산산조. 장전. 점프 드라이브. 점프 드라이브. 디노가 온대.
자, 페파 새끼 살아나갔음.
장전. 적을 쓰러뜨려. 쉴드 충전 중.
라스트 한 분 돼요. 하나 눕혀놨어? 하나 다운.
하나 더 해.
벌릴게나? 오른쪽으로. 확킬 쳐놨어요. 삼 대 이. 개새끼들. 밑에 힐, 밑에 힐.
미안해, 적 발견.
백오십 대 일, 백팔십 대 일?
링에 닫히기까지 십 초 남았어.
두 명, 두 명?
빨리 챙기고 떠나야 돼.
후. 스페로 궁 돌면 좋긴 한데? 확인, 확인.
적 쉴드.
페파 크랙.
적 쉴드를
애쉬 크랙. 둘 다 아픔. 천천히 하죠.
충전 중.
그냥 계단 쪽에 뿌리면 되지 않을까요? 페파 줄? 음.
페파 다운? 아, 나이스. 미친 우승. 좋았습니다. 와, 맛있었다. 나이스 공 스페로. 진짜 재밌게 맛있게 했네요. 드디어 우승 플러스 다이아. <laughs> 세 시 이십이 분이야. 와, 진짜 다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아, 맛있었습니다, 진짜. 와, 나이스.
다이아는
다이아 찍고 가네요, 결국.
친구지.
와, 맛있었다. 와, 진짜 힘들었다.